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로 활약 중입니다. 최근 이찬원은 방송인 이영자의 매니저 송실장 송성호의 데뷔곡 으라차차 내 인생 작사와 작곡을 포함해 디렉팅까지 맡으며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내비쳤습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은 클래식한 트로트곡으로 작곡가 이찬원의 프로페셔널한 면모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을 통해 공개된 녹음 비하인드에서 이찬원은 세심한 디렉팅부터 족집게, 조언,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 섬세함으로 또 한 번 주목받았습니다. 이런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은 이천이십일 년 일찌감치 증명됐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감각은 올해 이월 발매된 첫 정규 앨범 오엔이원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이찬원은 우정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고민을 수록곡 건배 가사로 풀어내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으며 또 다른 팬송인 오네언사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는 작사 및 작곡까지 참여해 깊은 감동을 남긴 바 있습니다. 가수로서의 역량뿐만 아니라 작사와 작곡에서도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찬원은 피아노와 기타 연주에도 탁월한 것은 물론 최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편의점 드럼 퍼포먼스까지 선보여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증명해냈습니다. 이처럼 아티스트로서 음악적 재능을 펼치고 있는 이찬원은 이천이십삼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베스트 뮤직 봄 부문을 수상, 이날 오케스트라 연주와 함께 정규 일 집 타이틀곡 풍등 라이브를 선사해 화제를 불러 모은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 가수의 공연 많이 관람하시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